저희는 지난 1년간 수많은 평점 1점 숙소를 가봤습니다. 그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세 곳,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후기가 39개에 1.2점인 곳입니다. 사장님이 굉장히 성격이 있으신 것 같아요. 손님이랑 싸우고 경찰도 불렀대요.
야, 잠깐만, 이거 뭐야? 사진 뭐야? 여기가 컨셉적인 방인가 봐요. 그래가지고 지금 아래 사진 보이시죠? 진짜 그런 곳인지 한번 제가 자러 가보겠습니다.
전화 좀 해볼게요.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오늘 혹시 방이 있을까요?
아, 네, 하세요. 예약 가능하세요.
얼마예요?
숙박하시면은 45,000원부터 이용 가능하세요.
아, 그래요?
지금 시간에 가도 똑같나요?
네, 동일하세요. 지금부터 체크인 가능하세요.
일단 굉장히 친절하세요. 가보자.
안녕하세요. 방 있나요? 6만 원이요? 네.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오, 마우스, 쓰레기통. 청소가 깔끔히 안 돼 있고.
방 괜찮았어?
야, 근데 나 6만 원 달라 해갖고 6만 원 결제했는데?
아까 통화할 때 45,000원이라고 했잖아.
어, 아까 그래갖고 나도 4만 5천인 줄 알았는데 6만 원 달라 해갖고 그냥 결제했는데?
아, 다시 들어가자.
어?
내가 통화는 내가 따라 들어가서 얘기를 할게. 안녕하세요. 아까 전에 제가 통화했을 때 지금 오셔도 45,000원이라 그래서 제가 친구를 보냈거든요. 자러 간다 그래서 여기로. 근데 친구가 6만 원 결제했다고 하는 거예요. 지금.
그거는 제가 통화한 건 아니고요. 저렴한 객실을 열어놓고 혼자 푸는 분이 있기 때문에 좀
아, 그러면 기본으로 옮겨주시고 45,000원짜리로 해주시겠어요?
근데 시간이 체크인 시간이 저희가
지금 바로 들어갔다 나왔는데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45,000원짜리 방을 왜 안내를 안 해주셨죠?
근데 그거를 말씀을 해주셔야 저희도 기본 객실 어느 정도 깔아놓는 게 있는데
지금 오셔도 45,000원이라고 저 녹음이 다 돼가지고
그러면 그 말씀을 하셔야지 저희가 말씀 안 하시면은 또
솔직히 저희 입장으로 생각하시면 좀 너무하신 거 아닌가요?
저희가 방을 빼놓거든요. 그
저는 이제 바로 와도
좀 해주세요. 제가 여쭤볼게요, 담당자한테.
예, 예.
아, 예.
아까 카드 결제하셨나요?
네.
진짜 응급실이네. 우와. 일단 딴 거보다 여기 먼저 봐볼게요. 이런 건 깔끔한데 똑같이 깔끔해요, 변기는. 근데 여기에 아무리 나 혼자 자도 와, 일단 뭐 깔끔하고 이런 거는 이런 건 눈에 안 들어와요. 지금 이 응급실이 너무 충격적이고 침대는 또 이쪽 방향이야.
아, 이게 성인용품이네요. 컨셉으로 뭐 하는 그런 것들이네. 일단 충격적인 거에 비해서 방은 되게 깔끔하다. 정리 잘 돼 있고 좀 청소를 꽤 열심히 하려고 하시네. 네, 좀 이렇게 좀 아쉬운 부분들은 있는데 뭐 이런 건 어쩔 수 없으니까. 아, 진짜 살다 살다 이런 건 처음 보네. 와, 방 상태를 보면 뭐 이런 거 묻어있네. 이 비닐이 있는 것이. 아, 잘 때 엄청 깨겠다. 침대 밑에도 깔끔하고. 웰컴 드링크. 좀 미지근하네. 냉장고 좀 더럽고 상태가 여기 안에 봐봐. 상태가 별로 안 좋아. 컨셉 때문에 너무 충격이어가지고 그 외에는 다 되게 그냥 좋아 보입니다. 그냥 머리맡에 단지 이런 게 있다는 거. 이 방도 왜 이런 컨셉인지 모르겠지만 이 방 평점을 내려보자면 여기도 컨셉만 그렇지 청소 상태나 이런 건 되게 좋네. 방도 깔끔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도 전체적으로 3점. 이쪽 거리 안으로 들어가면 여인숙이 있는데 솔직히 조금 쫄타나긴 하거든요. 자, 가봅시다.
그래. 이성이 안에 한 3.
안녕하세요.
그거 보고 용미가 결혼 안
사장님 계세요? 숙박하려고 하는데요. 예, 오늘 하루만 숙박돼요?
15,000원.
15,000원이요? 잠시만요. 알겠습니다. 내일 혹시 퇴실 몇 시예요?
예, 12시 안에 나가시면.
12시 안에만 나가면 돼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방에 들어왔습니다. 일단 여기가 방음이 잘 안 돼서 조심스럽게 얘기하는 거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우선 문고리가 잠기질 않아요. 그래서 이걸로 잠갔는데 도대체 이 문에 이 대일밴드들은 왜 이렇게 붙어있는 거야? 뭐야, 이 크래미는 누가 선물로 크래미 스티커를 붙여놨네. 달력이 붙어있습니다. 2021년 5월. 여기 시간이 멈춰있어요. 그리고 출입문 보면은 제가 누가 신발 훔쳐갈까봐 이렇게 갖고 들어왔고, 들어오면 정면에 창문이 있고 왼쪽에 선풍기, TV, 바로 저 수납장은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거울이 있습니다. 왼쪽으로는 옷걸이, 별로 쓰고 싶진 않은데 일단 옷은 걸어야 되겠죠. 또 뭐가 있냐면 거미줄 친구들이 있습니다.
위에 못이 굉장히 많이 박혀 있는데 봉이 있어요. 그리고 이 콘센트가 있는데 중요한 건 전선이 끊겨 있습니다. 벽으로 가려져 있는 view. 선풍기는 청소를 안 했는지 먼지가 엄청 많고, 그래서 저 들어온다고 전기장판 틀어주셨어요. 침대가 있고 청테이프 인테리어 너무 좋아요. 청테이프 접착력 짱이죠. 침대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나쁘지 않아요. 괜찮습니다. 근데 별로 배고 싶게 생기진 않았어요. 뭐 이불 오케이. 저 관리하는 아저씨가 한번 덮으신 것 같은 냄새가 좀 나는데 일단 그래도 괜찮습니다. 전체적으로 침구류에서는 막 역한 냄새가 나진 않습니다. 괜찮아요. 침대 아래 쓰레기들이 엄청 많아요. 아니 도대체 저 휴지는 뭐야? 여긴 핫팩이 있고, 아휴 이건 좀 아니다. 여기 바닥을 보면은 담배빵들이 좀 있고 청테이프, 뭐 빨간 테이프 막 군더더기에 붙여놨어요. 이건 뭐야? 지금 냄새 맡아보니까 약간 곰팡내는 조금 나는데 막 담배 냄새가 나고 그러진 않아요. 벽지 진짜 오래된 느낌이 강해요. 제가 볼 때 한 2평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일단 TV 한번 켜볼게요. 아, 그래도 TV 잘 나오네. 오케이. 안에 화장실만 없지. 갖출 건 다 갖추고 있다. 보일러도 틀어주셨고. 아, 근데 저 벽지가 곰팡이 쓴 게 여기서 숨 쉬어도 되는지 잘 모르겠네. 일단 저는 좀 씻고 와볼게요. 안쪽에 세탁실도 있어요. 완전 옛날 문이네. 아니 이거 남자가 빨간색 맞는 거야? 여자도 빨간색. 화장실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거 따로 샤워기가 없어요. 여기서 씻어야 될 것 같아요.
다 씻고 왔고 따뜻한 물이 안 나와요. 머리 깨지는 줄 알았어. 아까 몰랐는데 찬물로 샤워하니까 술이 좀 깼거든요. 안에서 호레비 냄새 엄청나네. 와, 아무튼 전 자고 내일 보겠습니다. 아침에 만나요. Good morning. 자고 일어났는데 나가서 마무리해볼게요.
씻고 나왔는데 숙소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로는 제가 마스크를 쓰고 잤거든요. 너무 냄새가 심해서. 그랬는데도 계속 여기에 지금 가래가 끼고 목 상태가 안 좋아요. 다른 방에 한 세네 분 정도 더 계셨던 것 같은데 그분들도 계속 <coughs> 계속 이렇게 기침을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저 곰팡이 냄새가 엄청 심했던 것 같고, 남자 화장실은 용변 본 다음에 물도 안 내려가가지고 바가지로 물 퍼가지고 이렇게 내려야 돼. 그래서 여러분 돈 조금 더 주고 좋은 숙소에서 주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무려 후기가 36개인데 별점이 1.5점이에요. 와, 이게 대충 읽어봐도 엉망인 곳인가 봐요. 11만 원? 너무 비싼데? 무서운 댓글이 있어. 여기 마약하는 애들 많음. 주사기 있나 확인해보세요. 여기서 마약하고 지랄임.
이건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주인놈 싸가지 더럽게 없죠. 야놀자로 예약했는데 개소리 시원하면서 5,000원 추가 요구감. 네?
여기가 그 게이들 집합소인가요?
<laughs> 우리 들이 들어가면은 <laughs> 오해받겠어요. 이 무서운 어마무시한 곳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제일 문제는 11만 원이면 너무 문제야. 일단 전화를 한번 해보고. 네, 여보세요.
예.
예, 그 혹시 하루 숙박이 얼마인가요?
네, 5만 원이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가보자. 거의 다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방 하나 주세요.
주무시고 가실 거예요? 쉬었다 가실 거예요?
잘 거예요.
예.
얼마예요?
6만 원이요?
6만 원이요?
방금 5만 원이랬는데 통화로?
지금 시간 이르잖아요.
예?
지금 시간이 이르잖아.
아, 방금 전에 통화했었는데? 그래서 5만 원이라서 온 건데?
아, 그거는 8시 넘어야 숙박료. 숙박이 언제냐 물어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숙박료 얼마냐고 했는데 사장님이 5만 원이라고 하셔가지고.
예, 예, 지금은 6만 원이세요. 시간이 5시밖에 안 됐는데.
그러니까 방금 한 전화 드린 지 20분.
아니, 그 전화는 그러니까 숙박이 얼마, 지금 들어간다는 소리 안 하고 숙박이 얼마냐고 여쭤봤잖아요. 지금 들어가면, 예.
일찍 와서.
네, 해주세요.
서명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약 발라서 하면 돼요.
야, 방금 전에 나간 사람들도 남자 둘이야.
근데 약 바르면서 하면 된대. 뭐지? 아씨, 무섭다 여기. 일단 가보자. 여기다. 6만 원짜리 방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이쪽 좀 만져봐.
찐득거리지 않아?
찐득거려.
그지?
여기가 심하네. 으이씨, 찝찝해. 씨.
빨간 소파가 있는데 뭐 각질 같은 게 있어요, 여기에. 뭐 하얀 게 있어, 그지? 비듬 같은 거.
엉덩이 꺼지면 뭐죠? 여기 움푹 들어가 있어. 내 생각에는 한 200kg 되시는 분이 한 8시간 앉아 있었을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이게 사람이 앉아서 이렇게 꺼질 수 있나 이게?
창틀에 보면은 누런 담배 찌든 때들이 여기 창문하고 창틀하고.
담배향을 빼려고 뭘 뿌려놨는데 이렇게 섞였어 지금 냄새가.
야, <laughs> 문이 안 닫혀.
아, 이 문 닫으려고 사람들이 무릎을 이렇게 눌러가지고 <laughs> 이게 무릎이 들어갔네.
아,
이거 고장나.
여기 옷걸이는 옷을 안 걸고 싶게 생겼죠. 컴퓨터.
잘 보면은 캡스록 사이에 이렇게 먼지 막 엄청 껴있잖아. 여기 봐봐, 코딱지 같은 거. 모니터에도 먼지가 붙어있고. 그러니까 대충 닦은 거야. 컴퓨터 위에 먼지 봐. 으, 진짜 이거 청소 좀 하지. 몇 년 묵은 먼지야 이거는. 아우, 머리카락도 있고 먼지가 아, 심각하다 심각해.
불나겠다.
여기도 먼지가 엄청 많고 에어컨 여기 옆에도 먼지가 이렇게 쌓였으면은 청소를 안 한다는 거야.
여기도 아, 먼지 보인다.
이게 6만 원이라니. 화가 납니다 지금. 와, 이것도 뭐 보일지 모르겠는데 먼지가 있거든요. 도대체 왜 안 닦는 거죠? 이거 늘면서 이게 보이잖아. 냉장고 위쪽에 여기 누런 거. 여기는 곰팡이가 와, 이거 뭐 심각합니다. 여기는 1점도 진짜 아까운데 나는 여기가 먼지가 카메라에 담을 수가 없어요 지금.
열리지가 않아.
물이 담겨 있어. 찰랑찰랑. 먼지 얼마나 안 닦았으면 이게 눌러붙었어요. 이게 로션 위에도 뚜껑 위에도 먼지가 엄청 많아요. 찐득거려. 으씨.
대망의 침구류. 정리는 깔끔하게 했어요. 근데 여기 베개에 뭐 이렇게 묻어 있어요, 이런 게.
먼지가 베개에 있는 게 말이 됩니까?
곰팡이 같아, 이거. 곰팡이.
야, 너 이거 베개 베고 잘 수 있겠냐? 일부러 어둡게 해놓은 것 같아. 청소 상태 안 들키려고.
그런 것 같아. 여기 뒷면 봐.
그래, 으, 뭐야 이거 얼룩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딱지. 충격적입니다. 와, 이거 봐, 얼룩 보여? 피가 어떻게 이렇게 튀지? 셀프로 치우는 엔진이 <laughs> 자야 되기 때문에 코딱지를 띄웠습니다. 일단 전화기 위에도 먼지가 있어. 멀티탭도 먼지가 너무 많이 쌓여있고, 쓰레기통 안에 무슨 다 벗겨졌는데 이 벽에 무슨 야채가 붙어있어요. 봐봐요. 깻잎 씹다가 뱉은 느낌인데 <laughs> 와, 여기 뒤에 먼지 개쩐다. 와, 이게 뭐죠 이거?
여기를 왜 청소를 안 했어?
일단 세면대는 좀 깨끗해요. 거울도 닦기는 닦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위에 조금 먼지가 살짝 있긴 하고요. 변기도 상태는 깨끗합니다. 뭐 여기에 뭐 살짝 이물질이 있는데, 아니 화장실 보통 휴지를 이쁘게 접어놓지 않나요? 이게 전에 쓰신 분이 이렇게 해놨는데 바닥은 청소를 하긴 했나 보다. 청소가 좀 된 흔적이고, 머리카락이 없어요.
아니, 실리콘인 줄 알았는데 가래 같아. 그 누런 목에서 올라온 가래를 여기다 뱉어놨는데 굳어 있어요 여기. 와, 진짜 더럽다 이거. 물때는 양호하다고 그냥 표현이 되네요. <laughs> 그냥 샤워기 무서워. 여기 뭐 빨갛게 물때가 꼈는데 빛이 세서 잘 안 보이네요. 누런 때가 이 통에 그대로 있거든요. 내 생각에 여기 만들어진 다음부터 이 통만 쓰고 있는 거야. 리필만 채우고.
그런 거 같아.
여러분들이 지금 보셨듯이 저는 이 숙소 1점도 아깝습니다.
진짜 0점 못 줘서 1점 드립니다.